리니지 like, 리니지식 과금 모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많은 게임들이 리니지식 과금 모델을 채용하고 있으며 많은 수익을 거두고 있죠. 유저들에게 돈을 뽑아내기에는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리니지식 모델에서 한두 가지 요소만 빼고 출시해도 해자라고 평가받는 현실이지요. 리니지식 과금에 유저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누적된 상황에서 올해 초 리니지 M 문양 사태, 트릭스터 M 사태 등을 거치면서 민심은 더욱 안 좋아졌습니다. 유저들은 기존 과금 요소에 대해서 대단히 부정적이죠. 리니지식 과금 모델에 대한 그림자를 지우는 것부터가 리니지 클래식 성공의 첫걸음이라고 봅니다. 리니지 전성기에 한몫 거둔 것은 활발한 커뮤니티였습니다. 리니지에 관한 전문적인 정보와 이야기를 담은 플레이 포럼, 주드천사, 게임 어바웃, 팜린 같은 사이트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여러 이야기거리와 이슈를 만들어내고 많은 리니지 스타들이 탄생했죠. 지금 시점에서는 클래식이 나와도 주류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부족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터넷상 커뮤니티는 부활의 의문점이 있지만 게임상 커뮤니티는 사람들만 많이 모이게 된다면 부활의 가능성이 보이죠. 그 시절에 마을 입구, 제재소, 선착장 등 채팅만 해도 즐거웠던 그 시절이 과연 재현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때 그 시절 리니지를 즐겼던 유저들은 이제 30에서 50대 아저씨가 돼버렸죠. 경제활동에 중점을 두는 나이인 만큼 예전처럼 PC 앞에 오래 앉아있기 힘든 환경입니다. 리니지 본래의 감성을 위해서는 자동이 없는 것이 당연하지만 자동이 있는 모바일보다 접근성이 떨어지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리니지 토너먼트는 MMORPG의 e스포츠화의 선구적 역할을 할 수도 있었던 대단한 시도였습니다. 각 서버의 지존들이 모여 합을 겨룬다는 매력은 많은 유저들을 리토에 빠지게 했지요. 그냥 묻혀져 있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컨텐츠입니다. 아직 클래식이 오픈도 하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때 리니지가 부활하는 마당에 리니지 토너먼트의 부활도 기대해 봅니다. 이미 리니지에서는 클래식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2015년 12월 클래식을 표방하여 해골 서버가 오픈했었는데 한 달도 안 돼서 드상 등 캐시템들이 나오면서 유저들의 뒤통수를 친 적이 있었죠. 당시 여러 리니지 방송인들을 비롯하여 유명 리니지 네임드 유저들이 다 모였었는데 서버 첫 공성이 열리기도 전에 이런 일이 발생하면서 많은 리니지 유저들이 실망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해골 서버는 완벽한 클래식도 아니었습니다. 다른 형제인 아이온 클래식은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았죠. 처음 출시 때는 유저들에게 믿음을 심어주지 못하며 반신반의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과한 상품을 내놓지 않으면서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해골 서버나 린투 클래식과는 정반대의 행보를 보이면서 현재 시점에는 평가가 좋은 편이죠. 오토나 작업장이 문제가 되고 있지만 말입니다. 물론 회사 입장에서는 아이온 클래식에서 많은 돈을 뽑아내긴 힘들겠지만 진정한 클래식이라면 이런 식으로 진행돼야 맞는 게 아닐까 합니다.
한때 리니지의 최고 화두는 작업장이었습니다. 외국인과 통제 문제로까지 영역을 넓히며 리니지를 괴롭히던 존재였죠. 컨퍼런스에서 말했던 스트리밍 서비스가 불법 프로그램들을 완전 봉쇄시킬 수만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작업장과 불법 프로그램들에 대한 대비책이 있어야 원활한 클래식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리니지 클래식의 직접적인 경쟁자는 프리서버가 될 수 있습니다. 이미 음지에서 많은 유저들이 프리서버를 즐기고 있죠. 다시 말하자면 리니지 클래식의 완벽한 대체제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음지의 수많은 유저들을 얼마나 끌고 올 수 있느냐 하는 것도 클래식의 관건 중 하나이죠. 리니지 클래식의 출시 소식은 많은 유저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민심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에서 유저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죠. 린저씨들의 머릿속에는 그때 그 시절의 소중한 추억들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 추억들이 다시 재현돼서 기뻐할지 아니면 그 추억들마저도 짓밟힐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적절하게 타협된 과금 모델과 완벽하게 재현된 그 시절 리니지로 그때 그 감성을 다시 느낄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